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고요. 난이도가 있는 어려운 문제에 속합니다. 패가 돼서는 흑의 실패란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그렇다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이 고를 치중하는 수가 눈에 보이는데요. 하지만 흑이 이렇게 치중하게 되면 백이 쪽으로 막는 순간 백의 공도가 워낙 넓어서 흑이 어떻게 변화하더라도 이 흑은 도저히 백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흑이 일 번 자리에 치중하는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 흑이 일 번 자리에 치중을 하지 않고 이쪽으로 비마 달리는 수는 백이 역을 붙이게 되죠. 자, 여기서 흑이 단수 쳐야 될 때 흑은 역을 끊게 됩니다. 자, 흑이 백 한 점을 따낼 때 백이 막는 게 선수가 돼서, 자, 여기서 흑이 이어갈 때 백이 자리 지키게 되면 흑이 젖히더라도 백이 자리에 둬서 이 백은 살아가게 되겠고요. 백이 육 번 자리에 막았을 때 이번에 흑이 있질 않고 이쪽으로 끊는 수는 백이 한 점을 따내서 패가 되는데요. 이 문제는 흑이 백을 그냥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는 역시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곳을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네, 이때 물론 백이 내려서게 되면 이번에야말로 흑이 비마 달리는 순간 이 백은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붙여봐도 흑은 단수치게 되고요. 자, 백이 끊을 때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막아봐도 흑이 있게 되면은, 네, 이 모양은 오공도화 형태에서 흑이 치중한 형태가 돼서 백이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이 번 자리로 내려 빠지질 않고 이쪽으로 젖히는 수는, 네, 흑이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죠. 자, 백이일 때 흑은 이 자리에 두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먹어치더라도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고요. 백이 단수 칠 때 흑은 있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쪽으로 막아봐도 이 모양은 나중에 백이 흑 다섯 점을 따내더라도, 자, 흑이 치중 가서 이 백은 잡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정답이 아니고요. 처음에 흑이 일 번 자리에 붙였을 때 백은 내려 빠지거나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 붙이는 게 좋은 수가 돼서 이 백은 살아가게 됩니다. 흑은 당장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요. 백이 단수치고 흑이일 때 백이 자리 막기만 하더라도 이 백은 쉽게 살아가기 때문에 처음에 흑이 일 번 자리에 붙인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백을 잡기 위한 흑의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에 젖히는 수가 되는데요. 흑이 젖혔을 때 만약 백이 맞게 되면 흑이 비마 달리는 순간 이 백은 바로 잡히게 되겠고요. 백이 이 번 자리를 바로 막질 않고 이곳에 두는 수 역시 흑이 비마 달리면 바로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네, 백은 이렇게 두질 못하고 흑이 일 번 자리에 젖혔을 때 이곳으로 받는 게 최선의 응수가 되겠는데요. 백이 이 번 자리에 뒀을 때 이번에 흑이 쪽으로 두는 수는 백이 살아가게 되죠. 네, 백은 여길 붙이는 게 좋은 수가 돼서 흑이 쪽으로 연결해 갈 때 백이 자리에 맞기만 하더라도 이 백이 쉽게 살아가기 때문에, 자, 여기서 흑은 삼 번 자리에 두질 못하고, 예, 이쪽으로 치중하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맞게 되면 흑은 여기를 끊게 되는데요. 단수라서 백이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자리에 두게 되면은 백이 막더라도 이 모양은 오공도가 돼서 백이 잡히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사 번 자리로 막질 않고 이쪽으로 꼬부리는 수는 흑이 여기를 올라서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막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흑이 여기를 젖혔다가는 백이 막는 순간 흑이 이 자리에 두더라도 자, 백이 한 점을 따내면은 이 모양은 빅이 돼서 백이 살아가는데요. 흑은 칠 번 자리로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붙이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결국 백은 이곳을 막아댈 때 흑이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없이 네, 백은 이쪽으로 이어야 될 때 흑도 이어서 결국 이 백 전체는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에 젖히는 수가 되겠고요. 백이 막거나 이곳에 두게 되면 흑이 비마 달린 순간 이 백이 바로 잡히기 때문에 백은 이 번 자리에 응수를 하지 못하고 이곳에 응수하는 게 최선의 수가 되는데요. 이때 흑은 이곳을 치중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쪽으로 꼬부릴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는 흑이 쪽으로 올라서게 되고요. 자, 백이 여기를 막을 때 중요한 것은 흑이 이를 젖히면은 백이 막는 순간, 자, 여기서 흑이 늘더라도 백이 한 점을 따내게 돼서 이 백이 빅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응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곳에 붙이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은 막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때 흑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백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없이 네, 백은 이쪽으로 둘 때 흑이 연결해 가서 백 전체는 예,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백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문제는 약간 좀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네, 어렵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를 잘 이렇게 익혀 두신다면 실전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